자, 팔꿈치 접히는 면은 앞을 보게 하는데, 팔꿈치 접히는 면을 앞을 보게 하면은 어깨가 앞으로 말리려고 할 거예요. 그럼 어깨는 날개뼈를 뒤로 아래로 당기면서 옆으로 밀어내세요. 찡 할 거예요. 자, 손가락 끝을 최대한 펴서 최대한 넓혀서 천장 쪽으로, 손바닥의 아래쪽은 옆으로 밀고 손가락 끝은 위로 밀고, 팔꿈치 접히는 면을 안을 보고 어깨는 뒤로 아래로 펼쳐서 날개뼈 사이가 서로 멀어지게 밀어내세요. 찡 할 거예요. 그다음에 좌우로 고개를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목에서부터 내려와서 어깨 앞쪽으로 연결되는 부분들을 최대한 공간을 확보합니다. 능동적으로 계속 손끝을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손바닥의 아래쪽은 계속해서 멀리 밀어냅니다. 오케이, 한 번 더 길게 밀어내고 천천히 풀어주시고. 원래는 벽에다 대고 하거든요. 벽에다 대고 하면 더 강해요, 스트레칭 강도가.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손등을 그냥 가볍게 댈게요. 왜냐면 이따 이제 부자피다를 아사나를 할 때는 손목이 이렇게 신전되는 게 많아서 지금은 손목을 굴곡시킨 상태에서 먼저 손목 뒤쪽에 공간을 좀 먼저 만들게요. 어깨는 귀에서 멀게 여기서도 밀어낸다 생각하시고, 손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손을 내 몸에 가깝게 가지고 옵니다. 그 상태에서 잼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꽉 줬다가 착 풀어서 손끝을 멀리. 그렇지. 계속해서 내 팔꿈치 바깥쪽에서부터 손 등 라인, 손끝이 서로 멀어지게 갑니다. 오케이, 가볍게 풀어주시고 살짝 내려놓고 서었다가 나중에는 여기서 플랭크도 하고 하세요. 자, 이번에는 손을 이제 이렇게 돌려서 가볍게, 처음에 이제 스트레칭 강도가 너무 세면 어깨가 손보다 앞에 가 있게 하시고, 괜찮으면 이제 이 정도 뒤로 좀 당겨 볼게요. 어깨는 귀에서 멀게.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손을 내 몸 가까이로 가지고 오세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하고 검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의 뿌리 부분이 정확하게 닿아 있어야 됩니다. 어느 한쪽에만 밀리지 않게. 살짝 체중을 실었다 풀었다를 반복하면서 공간을 계속 만듭니다. 자, 손끝으로 바닥을 누르셔야 돼요. 손끝이랑 손바닥의 뿌리 부분으로 바닥을 누르셔야 손목 사이에 공간이 생깁니다. 패시브하게 가면 그냥 손목이 눌려요. 짓눌려요.
오케이, 이번에는 반대로 엄지손가락을 팔을 안으로 돌려서 내가 갈 수 있는 선에서 팔꿈치는 최대한 피지만 쇄골을 계속 넓게 하세요. 물론 어깨는 안으로 돌고 있지만 쇄골을 최대한 넓게. 역시 가볍게 체중을 실었다 풀었다. 능동적으로 손끝을 멀리 밀어내고 바닥을 눌러주시고 천천히 다시 풀어서 잠깐 다시 부하를 뺐다가, 자, 이번에는 파이널 스트레치. 이 손을 대고 뒤로 올 건데 순서가 중요해요. 그냥 오지 마시고 처음에는 이렇게 손바닥이 앞을 보고 손바닥만 스트레칭이 되게, 그 다음에 쭉 와서 손가락 끝까지 스트레칭 되게 최대한 가깝게, 그러고 나서 풀 거예요. 이해되시죠? 처음부터 바로 이렇게 들어버리면 소용이 없어요. 스티커 떼듯이 천천히 뒤로 물러나면서 처음에는 손바닥을 들어주고, 그렇지. 그 다음 천천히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가져가서 손가락 끝하고 내 팔꿈치가 가까워지는 느낌. 이때 엄지손가락을 옆으로 쫙 펼치셔야 돼요. 그렇지. 천천히 도로로. 오케이. 가볍게 풀어서 풀어주시고 손목 반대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잡아주시고 풀어주시고. 오케이. 예, arm balance 하시고 중간중간에 계속 카운터 스트레칭 해주세요. 카운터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래도 아프면 여기 손목 여기 보면은 잡으면 살짝 콕 들어가는 데 있어요. 거기를 이렇게 잡고 살짝 잡으면 공간이 살짝 늘어나거든요. 손목 공간이. 그 상태에서 힘을 빼고 이 잡은 손으로 이렇게 털어주세요. 손목이 눌려져 있는 곳이 조금 공간이 펴져서 좀 편해요. 그리고 평소에도 계속 손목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arm balance 할 때 이쪽에 테이핑이나 뭐 이런 것들 임시로 감아서 손목의 공간을 좀 확보한 상태에서 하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남은 시간도 good luck.